안녕하십니까. 여러분의 투자를 성공으로 이끌어드릴 필승입니다. 비트코인 트레이더가 손실을 볼 때는 매도할 때뿐이다. 이들의 마진율은 마이너스 17%로 이는 FTX 폭락 직후인 2022년 11월 이후 최대 마이너스라고 크립토퀀트 분석가가 전했습니다. 이 한 구절이 요즘 투자자분들의 심리적 상태를 대변한다고 볼 수 있겠는데요. 현재 비트코인의 가격은 업비트 기준으로 해서 8,100만원으로 7,700만원대까지 떨어졌던 비트코인이 어제 저녁 시간을 거쳐 8천만원 선까지 소폭 반등한 상황입니다. 어제 비트코인의 급락을 일시적으로 멈출 그나마의 촉매제로서 고용지표 이야기를 했었는데요. 어젯밤 고용지표가 발표가 되었습니다. 임금 상승률 그리고 실업률 모두 금리 인하에 좋은 사안이었고, 다만 비농업 고용지수가 예상치보다 조금 상이하긴 했지만 전반적으로 투자시장에는 좋은 사인이었다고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워낙에 시장 투자자 심리가 공포감이 만연해 있기 때문에 고용지표가 큰 영향을 주지는 못했지만 다행히 낙폭을 키울 고용지표가 아니었다는 점에 그나마 의미를 가지셔야 할 것으로 보입니다. 어제 마운트곡스 측에서는 상환이 시작되었다고 공식적으로 발표를 했습니다. 현재 특정 조건이 충족된 채권자에 대해서는 채권 상환이 일부 거래소를 통해서 상환이 시작되고 있고요. 잠재적 매도 물량에 대한 공포심은 암호화폐 시장에 선반영되어서 이미 가격 하방에 상당한 영향을 끼쳤기 때문에 앞으로는 상환 이후에 실제 채권자들의 매도 때문에 추가적인 낙폭이 어느 정도까지 있을 것인지 유심히 보셔야 할 것으로 보입니다. 특히 현재 7,700만원대의 추가 하락이 멈추고 숨고르기를 하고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실제로 마운트곡스에서 얼마만큼의 매도가 발생하고 또 시장이 이를 얼만큼 흡수할 수 있는지 확인할 수 있는 시점이 왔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웨일와이어 소속 애널리스트 제이콥 킹에 의하면 마운트곡스 고객 상환 물량 대부분이 시장에 나올 것이며 이로 인해서 비트코인에 대한 하방 압력이 더 높아질 위험이 있다고 분석을 했습니다. 그 이유가 on-chain 데이터상 이미 마운트곡스 채권자들은 상환 물량을 매도하고 있다고 보이는데, 그렇게 되면 몇 주에 거쳐서 이 물량이 모두 시장에 나온다 할 때 이를 상쇄할 만한 별다른 호재가 없는 상황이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현재 호재라고 하면 금리 인하와 대선인데, 금리 인하는 빨라야 9월에 있을 것으로 예상들을 하고 있고, 또 대선은 11월에 있기 때문에 암호화폐 우호적인 대선 후보에 대한 강세가 보인다면 이에 대한 시장의 선반영은 빨라야 8월이나 9월 이후나 될 예정이기 때문에 7월 당장 마운트곡스라는 악재를 상쇄시킬 호재가 없다는 것으로 이야기한 것으로 해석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반면에 현지 시간으로 5일 미국 비트코인 현물 ETF에서 총 1억 4,310만 달러가 순유입된 것으로 집계가 되었습니다. 지난 2일, 3일 이틀 연속 이어졌던 순유출세가 마감되고 순유입으로 전환된 것은 다행스러운 소식인데요. 또한 크립토퀀트가 최근 보고서를 통해서 비트코인 가격이 급락하면서 비트코인 채굴자들의 항복이 임박한 것으로 보인다고 진단을 했습니다. 보고서에 의하면 비트코인 채굴자 항복 지표가 2022년 말 FTX 파산 당시와 비슷한 수준까지 왔다며 이와 비슷했던 2022년 말에는 비트코인이 15,500달러까지 하락한 뒤에 15개월 동안 300% 이상 급등했다고 이야기하면서 현재 급락이 향후 회복과 급등으로 이어질 수 있는 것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는 아마도 현재가 하락장이 아니고 상승장에서 발생한 큰 낙폭 때문에 회복과 급등에 대한 해석이 가능한 것으로 보이고요. 단기적으로 미래의 부정적인 전망과 그리고 긍정적인 전망을 골고루 검토해 보시면서 균형 있는 시각을 가져가시는 것이 중요한 시점인 것 같습니다. 주기영 크립토퀀트 CEO 역시 정부의 비트코인 매도가 과대평가되고 있다면서 낙관적인 전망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2023년 이후에 정부 물량 2240억 달러 상당의 비트코인이 매도됐지만 350% 상승했다며 현재 정부 몰수 비트코인 물량은 약 90억 달러로 이는 2023년 이후 총 누적 실현 가치의 4%에 불과하다며 정부의 펀드로 거래를 망치지 말라고 낙관적인 전망을 내세우고 있는 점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런 공포장에서 좋은 기회라며 매수한 사람도 적지 않아 보입니다. 특히나 리플 XRP의 경우 소송의 종결이란 기대감과 함께 이번 기회를 마지막 기회로 보는 사람들도 많은데요. 호주 암호화폐 변호사인 빌 모건의 경우 어제 비트코인과 커플링이 되어서 리플 XRP가 0.4달러까지 하락을 했을 때 매수한 것으로 보입니다. 그러면서 XRP를 0.4달러에 팔아준 사람들에게 고맙다는 표현까지 쓰고 있습니다. 추가로 현재 미대선 상황을 살펴보겠습니다. 바이든 대통령이 대선을 완주할 의지를 보이고 있습니다. 신이 내려오라고 하지 않는 이상 대선 후보는 자신이라고 이야기했다는 소식인데요. 암호화폐 투자자 입장에서는 제발 그러기를 바라는 소식일 텐데 과연 환경적 변화가 어떻게 생길지 유념하시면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미국의 휴일과 그리고 이어지는 주말로 인해서 장의 큰 회복을 기대하기는 어렵지 않을까 합니다. 오히려 마운트곡스 발의 채권자들의 실제 매도 상황에 집중해야 하는 시점인데요.
이런 공포장에서는 또 누군가는 기회라고 생각하는 분들도 계신다는 점 생각하시면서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 그럼 마지막으로 저희 구독자분들을 위해 특별한 선물을 하나 준비했습니다. 코인 투자에 어려움을 느끼시는 분들에게 도움이 되는 내용이니 아주 잠깐 1분 정도만 집중해서 들어주세요. 오늘 영상 끝까지 이해가 되셨나요? 그 용어와 개념들이 낯설고 어렵진 않으셨어요? 코인으로 돈을 벌었다고 하는 사람들 보면 정말 그냥 감이 좋아서 돈을 벌었을까요? 다들 코인에 대해서 분석하고 공부했기 때문에 돈을 번 겁니다. 처음 코인 해보시는 분들 보면 다들 알잖아요. 인터넷에 혹은 지인에게 추천받아서 산 코인들 얼마나 오르겠어요. 그렇게 몇천 원, 몇만 원 오르는 거 가지고 이득 봤다고 할 수 없겠죠. 큰 수익을 번 사람들은 다 공부했기 때문에 좋은 정보를 select해서 수익이 난 겁니다. 코인 이론 솔직히 공부하기 어렵죠. 유튜브에 있는 무료 강의나 외부 유료 강의 듣자 하니 딴소리하거나 공부방에 초대하거나 혹은 어려운 말만 많이 하죠. 제가 준비한 선물은 바로 코인에 대한 책입니다. 코인을 처음 시작할 때 배운 내용들이 하나하나 잘 정리된 책이에요. 현재 인터넷에서 판매되고 있는 책인데 제가 공부할 때 너무 도움이 되었어서 저를 믿고 따라주시는 분들에게 선물해드리려고 해요. 저희 구독자분들의 투자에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고 싶습니다. 지금 보이는 화면처럼 010-4351-1702 여기로 전략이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면 구독자인 거 확인되는 즉시 바로 책 배송 드리겠습니다. 제가 왜 사비까지 투자하면서 책을 보내주냐 하시는 분들에게 미리 답을 드리자면요. 저도 다 구독자분들의 마음을 알기 때문에 보내드리는 거예요. 여러분들 오락가락하는 차트 보면서 싱숭생숭 하시죠? 다 저도 그랬습니다. 잠깐의 하락세에도 불안하고 힘들었던 저를 알기 때문에 도와드리고 싶은 거예요. 한번 책 읽어보시면 제가 왜 선물하려고 하는지 아실 겁니다. 의지만 있다면 암호화폐 투자 전문가의 전략과 노하우를 쉽게 배워볼 수 있습니다. 공부해보고 싶으신 분 010-4351-1702 이쪽으로 전략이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면 책 발송 도와드릴게요. 제 마음과 노력이 여러분께 닿았길 바라며 채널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며 앞으로도 제 채널을 많이 사랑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